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제가 보통 일요일에는 자료를 좀 깊게 평소보다 좀 자세하게 이렇게 만드는데, 그래서 오전부터 좀 자료를 만들고 있었는데 트위터, 그러니까 지금은 X죠. 그 에스엔에스 계정에 계속 알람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아직까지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하루 종일 들어오는 그 소식이 다들 들으셨겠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 관련한 좀 안 좋은 얘기, 이 얘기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만들다가 이 내용까지도 좀 포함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까 이것도 좀 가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내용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중요한 얘기들, 또 엔 개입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얘기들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좀 놀라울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죠. 좀 안 좋은 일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X에서 나타나는 흐름들 보면은 우리가 흥미롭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트럼프 지지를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호를 전문적으로 했었다라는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인용하면서 경호상의 문제를 또 지적하고 있고요. 지지자로서 또 이런 모습들을 계속 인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당연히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 또 한 분 추가되더라고요. 빌 애크만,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이나 폭스뉴스 같은 그런 경우도 우리가 좀 봐야 되겠는데, 이런 X 쪽에서 나타나는 얘기들, 좀 과장된 얘기들은 좀 걸러내고 자극적인 내용을 걸러낸다라고 한다면 X에서의 흐름도 우리가 좀 중요하게 인식할 수 있고, 정보 측면에서는 좀 속도가 빠르다라는 점 우리가 좀 감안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걸러내야 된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의 변화가 이제 점차 선거가 다가오면서 지지선언 같은 것은 선거가 다가올수록 더 많아지겠죠. 이러한 면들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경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지난 대선 토론 때하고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바이든이 상당히 밀리는 그런 모습 보였었죠. 토론 당시의 자산시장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번하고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가 달러의 흐름인데요. 달러가 강세를 보이는 모습, 그리고 엔은 약세, 그리고 국채시장은 가격이 빠지니까 금리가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맨 아래가 나스닥인데 주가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대선 토론이 끝나고 그 다음날 경제지표, 중요한 지표가 또 나왔었죠. 피씨피아이 지표 나오고 또 대선 토론의 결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그 상황으로 이어졌죠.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은 이것이 단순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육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때문에 만들어졌는가, 그 영향 때문에 달러가 빠지고 금리 올라가고 주가도 빠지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졌나, 한마디로 자산시장 쪽으로 충격을 줬나, 이렇게 따져봤을 때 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보다 조 바이든 현재 대통령의 대선 후보 낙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점을 봤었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런 자산시장에 충격을 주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었던 것은 피씨피아이 지표 발표된 이후에 한 번 정도의 흐름이 나타난 이후에 조 바이든 대통령의 낙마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달러 급등락하는 모습, 그리고 국채는 다시 빠지는 모습, 국채 가격 빠지면서 금리 올라가고 주식시장도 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졌다, 그렇게 봤거든요. 바이든 대통령의 낙마 가능성이 불확실성을 키우는 그 요인으로 시장에 충격을 줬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 낙마 가능성이 점차 줄어들면서 다시 시장은 안정을 찾았었죠. 그리고 그 이후로 시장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런 코멘트들이 Fed 인사들한테서도 나왔었고요. 그럼 오늘 나타난 트럼프 대통령 저격하는 그런 사건이 자산시장을 또 패닉으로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질까? 이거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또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한번 살펴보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총격 사건 이후로 확 올라갔어요. 칠십 퍼센트. 직전 대비 십 퍼센트가 올라갔고, 그런데 희한한 게 이 사건 벌어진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도 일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칠십 퍼센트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나머지 후보 교체 가능성이 있는 그 민주당 인사들을 또 각각으로 비율을 구하다 보니까 바이든이 십칠 퍼센트, 해리스 부통령이 팔 퍼센트, 미셸 오바마 여사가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비율이 구성이 되는 것이죠. 다 합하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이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건 이후로 바이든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일 퍼센트 올라가고 해리스 부통령은 오히려 낮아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낙마 가능성을 따져봤을 때 이번 사건 이전에는 오십일 퍼센트였는데 사건 이후에 사십이 퍼센트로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에서 낙마할 가능성이 오히려 구 퍼센트 줄어든 것이죠. 이 사건 때문에 역설적으로 바이든이 계속 가야 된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여론이 변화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자산시장에 충격을 줬었던 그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바이든과 트럼프의 대결 구도가 더 굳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지금 총격 사건 이후로 여론이 변하고 있는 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고 바이든 대통령이 완주할 가능성 역시 마찬가지로 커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불확실성은 많이 줄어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대선 토론 이후의 모습 같은 이런 식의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은 적어지고 있다. 여론 흐름을 보면 그렇게 추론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론은 또 미국 시간으로 사람들이 좀 잠에서 깨어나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봐야 되겠죠. 아마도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부터 또 이러한 변화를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일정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 자체는 많이 줄어들고 있고, 아시아 자산시장이 다음 주 초에 개장할 때쯤이면 아마도 지금보다는 많이 좀 안정이 된 상태로 들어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모두가 좀 과연 어떻게 될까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사건 이후부터 지금까지 나타난 그런 여론 흐름을 보면은 불확실성은 오히려 감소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산시장 쪽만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나타났었던 흐름 중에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흐름은 환율시장 쪽으로, 그러니까 엔달러 쪽으로 시장 개입이 나타났다 이렇게 추정 가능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육십이 레벨까지 올라갔었던 엔달러가 백오십칠까지 수직 하락했거든요. 그리고 일본에서 들어오는 소식통을 놓고 봤을 때 삼조 엔 정도 개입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판 재팬투데이뿐만이 아니라 교도통신이나 요미우리 쪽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구조 팔천억 엔 개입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 사월 말 오월 초에요. 근데 이번에 삼조 엔 정도가 들어왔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은 지난 주말에도 장 마감 무렵에 또 추가적으로 엔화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졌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외환시장 개입 이전에 국채시장이나 주식시장 쪽이 약간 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었던 것도 사월 말하고 이번 개입 때하고도 비슷합니다. 나스닥 시장 하락하고 다우나 러셀 이천이 올라가는 그런 섹터 로테이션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흐름 나타났었잖아요. 이 관련된 얘기는 오늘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관련된 내용이 약간 좀 복잡한 스토리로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왜 파월 의장은 환시장 개입 이전에 한 걸음 더 그리고 좀 더 친절해진 그런 스탠스를 보였을까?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건 다음 주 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시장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CPI 지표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는 모습, 파월 의장의 코멘트 이후에 또 CPI 지표까지도 도와줬죠. 안정적인 모습 나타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고 달러가 약세 보일 가능성이 커지는 그 타이밍으로 들어섰죠. 그리고 그때부터 환시장 개입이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그렇다면은 파월 의장은 CPI surprise를 미리 알고 있었을까? 이 표현은 클리블랜드 Fed에서 인플레이션 nowcasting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선행적으로 수치를 뽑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오월에도 클리블랜드 Fed에서 뽑은 수치보다 실제 수치가 좀 약간 낮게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좀 낮게 나왔어요. 그것보다. 칠월 십일 CPI 지표 나오기 직전에 클리블랜드 Fed의 인플레이션 nowcasting은 삼 점 일삼 퍼센트 뽑고 있었거든요. 그거보다 좀 낮아진 것이죠. 유월에 나타났었던 그 오월 지표 사례하고요. 최근 피씨피아이 흐름이 약간 좀 긍정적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러한 흐름을 놓고 봤을 때 파월 의장이 이번에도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 흐름에 베팅을 한 것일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엔 개입이 일본 재무성 단독으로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의회 증언 때 파월 의장뿐만이 아니라 옐런 의장도 같은 시간에 의회 증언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상하원으로 나눠져서 파월 의장과 옐런 장관이 각각 의회 증언을 각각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개입에 미국과 일본이 공조를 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주 ECB 포럼에서 디스인플레이션 거론하면서 그 이전에 좀 불안했었던 금리 흐름이 안정적으로 바뀌게끔 파월 의장이 한 역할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주에 나타났었던 흐름이 미국과 일본이 공조했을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금액상으로는 적었어도 움직임 폭은 사월과 비교해서 만만치 않게끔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도 유동성 흐름이 자산시장 자체적으로도 어떠한 시나리오가 전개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칠월부터 구월까지의 큰 그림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그 상황을 감안한다면 오늘 전해진 이 소식, 트럼프 대통령 관련한 그 총격 소식, 이것이 자산시장에 미칠 영향은 현재 여론 흐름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렇게 큰 충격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난주에 자산시장 자체적으로만 놓고 봐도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에 만약에 여론이 달라져서 자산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그런 불확실성이 커진다 하더라도 자산시장 펀더멘탈 흐름하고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통화정책 흐름의 변화, 지난주까지 나타난 통화정책의 진행 상황을 놓고 봤을 때, 그것이 구월까지의 좀 중장기적인 시각을 놓고 봤을 때는 큰 충격이 지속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충격적으로 전해진 트럼프 전 대통령 소식은 잘 마무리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다음 주 이후에도 이 선거 관련된 이슈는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대선 토론 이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선 관련 이슈는 계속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요일 자산시장이 모두 쉴 때 이런 모습이 나타났다는 것이 그나마 좀 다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주중에 오늘 드리지 못한 말씀 다 포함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